안녕하세요 여러분. 파이코인 채굴 잘 하고 계시나요? 이제 곧 삼월인데요. 삼월이면은 가시적인 효과가 나올 것으로 예상되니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종향일보 기자 출신의 유튜버가 파이코인은 scam이라는 얘기를 하는 거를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 아직도 파이코인을 scam으로 치부하는 사람들이 있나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그것이 개인적인 의견이라고는 하지만은 저도 파이코인을 삼 년 넘게 지금 채굴을 계속하고 있는데요. 파이코인을 채굴하기 위해서 올린 정보 때문에 손해를 보거나 피해를 입었다는 사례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물론 저 또한 아무 피해 사례가 없었습니다. 프로젝트가 성공한다, 프로젝트가 성공하지 않을 것 같다, 이런 것이라면은 충분히 이해될 수 있는 단어인데요. 전 세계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파이코인을 채굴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scam 운운하고 있다니 조금 가엽다는 생각도 듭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왜 파이코인을 scam이라고 폄하하고 부정적인 시각으로 얘기를 할까를 저 나름대로 생각을 해보면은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아마 무료로 파이코인을 얻을 수 있다라는 생각 때문일 것 같습니다. 하루에 한 번씩 애플리케이션을 열고 버튼을 한번 눌러주는 것만으로 코인을 얻는다라는 그런 생각이 아마도 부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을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그런데 하루에 한 번씩 애플리케이션을 열어서 채굴을 하기 위해서 클릭을 한다는 게 과연 쉬운 걸까요? 네, 저도 이 세상에 공짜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절대 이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루에 한 번씩 파이코인 애플리케이션을 열어서 버튼을 눌러준다는 게 어떤 것인지 여러분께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저는 이천십구 년 십일월부터 파이코인을 채굴을 했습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저를 추천인으로 눌러주신 분들이 칠백삼십구 명으로 표시되고 있죠. 그 중에 지금 현재 채굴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백사십삼 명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채굴을 하고 계시는데요. 칠백삼십구 분의 이백사십사라는 저 숫자의 퍼센테이지가 처음 제가 파이코인을 채굴할 때부터 지금까지 거의 퍼센테이지가 비등비등했습니다. 항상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의 분만 계속해서 채굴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이렇게 열어보면은 저를 추천인으로 등록을 해주셔서 채굴 중이신 분들이 처음부터 이렇게 쭉 올라와 계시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대부분의 분들이 중간에 채굴을 포기했습니다. 단순하게 하루에 한 번씩 애플리케이션을 열어서 채굴 버튼을 눌러준다는 것은 아주 쉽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하루 이틀 하는 게 아니라 장기간 한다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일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들이 흔히 학교에 다닐 때 선생님들이 했던 얘기가 있습니다. 하루에 영어 단어 한 개씩만 외워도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외운 영어 단어 개수는 사만 개가 넘을 겁니다. 그러면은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은 영어에 귀재가 돼 있어야 되겠죠. 영자 신문 정도는 우습게 읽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하루에 한 개의 영어 단어를 외운다는 거, 그거를 꾸준히 한다는 거, 그게 얼마나 어려운지 여러분들은 아실 겁니다. 저는 똑같은 맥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하루에 한 번씩 클릭을 한다는 것만으로 코인을 준다는 게 믿기지 않아서 중간에 포기하신 분도 있겠지만 매일매일 증가되는 게 거의 보이지 않는 이 채굴 그래프를 보면서 이걸 계속 해야 되나? 아휴, 아이 귀찮아. 얼마 될지도 모르는데 하면서 대부분 사람들이 포기했을 겁니다. 지금 뭐 여러분께서 쭉 보고 계시는 이 분들이 지금 잠시 쉬고 있다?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부분 분들은 중간에 포기를 하고 중단을 하셨을 겁니다. 처음에는 어? 좋은 것 같은데? 라고 시작을 한 분이 대부분이지만은 끝까지 유지를 한다는 거는 그만큼 어렵습니다. 그런데 과연 이 파이코인이 공짜일까요? 아마도 파이코인이 활성화가 되기 전까지는 신기루 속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많은 분들이 탈락을 했겠죠. 그리고 파이코인의 특성상 한번 잠시 떠나 있으면은 과거에 접속했던 암호, 아이디를 대부분 다 잊어버리시죠. 그리고 접속이 안 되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즉 칠백삼십구 분이 저한테 등록을 해 주셨지만은 결국은 칠십 퍼센트 정도의 분들은 아마 중간에 사라졌다는 얘기죠. 지금은 많은 분들이 열광하고 있는 비트코인도 초창기에는 어땠을까요? 제가 이천십삼 년도에 비트코인을 채굴하기 위해서 유에스비 키트를 오십만 원 주고 샀을 때 제 주위에서는 전부 다 제발 정신 차리라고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미쳤다. 언제 정신 차릴래? 언제 차릴래? 제발 햇짓 좀 그만해라. 기타 등등의 이런 류의 언어들을 제가 대부분 받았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는 웹사이트에서 광고를 클릭하면은 비트코인 영 점 영영영일 개를 주고 뭐 영 점 영영영이 개를 주고 이런 시스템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시간 날 때마다 그 광고를 클릭 클릭하고 있으면은 주위에서 그 눈초리가 정말로 그 눈초리는 싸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떤가요? 많은 유튜버들과 많은 분들 그리고 기관 투자가들이 그러죠. 비트코인을 거의 신성시시키고 있고 비트코인이 최고의 투자처니 비트코인을 안 하면은 가난에 빠진다느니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스마트폰으로 코인을 채굴하고 있는 많은 애플리케이션들이 지금은 나와 있고 거기에 매일매일 광고를 클릭하면서 채굴을 하고 있는 애플리케이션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파이코인이 중간에 애플리케이션에다 광고를 넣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랬죠. 아, 이제 드디어 본색이 나오는구나. 광고 수익 벌려고 한다라고 손가락질하는 분들이 꽤 많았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정말로.
파이코인도 제가 제일 처음에 주위에 광고를 하고 파이코인이 만약에 성공하면 어떡할래? 한번 해봐. 아니면 말고잖아. 특별하게 들어가는 돈 없고 특별하게 시간 많이 낭비하지 않잖아 라고 권유했을 때 손가락질하고 많이 싸늘하게 쳐다봤습니다, 저를. 그때 느낌은 제가 비트코인을 제일 처음에 채굴할 때 느낌하고 똑같았습니다. 그래서 어? 파이코인도 잘하면 될 수도 있겠네라는 생각을 저는 그때 했습니다. 물론 처음엔 저도 반신반의했죠. 백 퍼센트라는 건 없기 때문입니다. 오랜 기간 동안 파이코인을 채굴하고 계시는 많은 여러분들 정말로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프로젝트라는 거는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파이코인은 성공할 것 같다라는 기대감이 점점 커지고 있으니까 조금만 더 참으신다라면은 파이코인을 실생활에 이용할 수 있는 그날이 곧 올 거라고 기대를 해봅니다. 네, 이번 영상은 파이코인이 성공할 것 같아 배 아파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만들어 본 영상이었습니다. 파이코인 채굴자 여러분, 끝까지 좋은 성과 있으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